그녀는 아름답다. 여자들이여, 세계를 향해 도전하라. Join us. 마음을 열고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다. 적셔준다.
빠른 흡수,
적셔준다.
알칼리성,
적셔준다. 깊게 빠르게 올리고 이온 스포츠 음료. 느낌이 와요.
새로운 우리들의 커피.
새로운 시간 속으로 혼자 떠나보는 여름 여행. 소녀는 어느새 여인이 된다.
CC 클럽.
추억으로 새겨지는 아름다운 시절.
CC 클럽.
이태리는 편안함을 도둑맞았다. 편안한 구두.
행복은 멀리 있지 않아요. 주양 쇼핑으로 오세요. 강동에 있는 이웃백화점 주양 쇼핑. 편안한 쇼핑. 다양한 스포츠 레저 공간. 행복이 여기 다 모여있네.
행복을 드리는 이웃백화점 주양 쇼핑.
이거 맞잖아.
내 입맛도 모르니? 후레쉬베리라면 딸기가 콱콱 씹히고 부드럽다 못해 촉촉한 케이크. 그럼 롯데 후레쉬베리라고 알아들어야 되는 거 아니니? 으이그!
이거 롯데 거야.
어?
롯데?
더블베리. <laughs> 너 왜 이러니?
그럼요. 유후! 펩시 아니고 다른 건 안 될까요?
펩시였으면 그만 드세요.
아닙니다. 있어, 있어. 잠깐만요. 자, 펩시 여기 있어요.
어머, 고마워요. 아, 제 친구일 거예요. 안녕하세요. 펩시 하나 더 있으세요?
물론이죠.
사랑의 그대 잊을 수 없. 사랑의 패션 테마 뿅뿅 세리제.
자가 비듬이 옷으로 해결되니?
비듬의 투웨이 덴트롤 샴푸. 비듬 가려움 린스까지 한 번에.
진작 얘기를 하지.
리더 투웨이 덴트롤 샴푸.
자신 있어요?
순즈 라이트 베이비 스킨 로션.
알코올이 없으니까
자극도 없죠. 정말 좋아요.
깨끗해요.
존슨즈 라이트 베이비 스킨 로션.
넌 너무 재미있어 좋아. 세상 누구보다 더
산뜻한 맛, 새로운 느낌, 스프라이트.
넌 정말 정말.
눈빛으로 캐스케이드.
가슴으로 캐스케이드.
입으면 자유롭다. 캐스케이드.
코롱 모드.
젊음은 매일 스타가 되고 있다. 뚱땅 뚱뚱 다운 미스터 빅 헤어무스. 그림과 플로럴 향기는 두 가지. 미스터 빅 헤어무스.
헤어스프레이. 맛있는 내 입안을 가득 방울방울 터지면 정말 맛있어. 환상의 음악 정말 맛있어.